네, 안녕하세요. 일요신문 신민석 기자입니다. 오늘은 또다시 임영웅 씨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고 싶었으나 못 간 임영웅 씨 콘서트를 직관한 우리 외국필자의 기사를 바탕으로 그날 현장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 그렇지만 어떻게 무대가 구성되고 어떤 노래를 부르고 이런 부분은 최소한으로 할까 합니다. 왜냐하면 임영웅 씨는 이제 이 공연을 못 본 분들을 위해서 그 공연 끝날 때쯤 되면 그 LIVE로 공연을 생중계하기도 하고 또 그 콘텐츠를 보여주기도 하기 때문에 그 공연은 직접 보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고, 제가 괜히 스포일러하는 것 같아서 약간 달랐던 부분 공연에 대해서 언급으로, 그보다는 이 콘서트를 통해, 이 전국투어 콘서트를 통해 가지고 알 수 있는 얼마나 임영웅이 본인의 팬들을 생각하고 사랑하는지 이 부분에만 좀 포커스를 맞춰서 방송을 해볼까 합니다. 이 공연을 직관한 그 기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약간 기자들은 여러 콘서트를 많이 가죠. 근데 굉장히 많이 달랐다. 첫 번째 다른 점 뭐였을까요? 대부분의 콘서트는 기자들한테 프레스석을 주죠. 많이 가죠. 기사도 많이 나오죠. 근데 임영웅 씨 공연 직관기 기사는 되게 드물어요. 왜 드물까요? 프레스 좌석이 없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는 초대권이 한 장도 없는 임영웅 어머니, 외할머니 이런 분들도 그 티켓팅 실패하면 갈 수 없는 공연이기 때문에 어떻게 표를 구했는지 물어봤더니 본인도 굉장히 그 피 튀기는 티켓팅 전쟁을 벌여서. 근데 이 기자가 대단한 건 작년에도 갔다 왔거든요. 연말 공연에. <laughs> 어딘가 금손이 숨겨져 있는 게 아닐까 싶은 대단한 능력자인데, 나도 굉장히 어렵게 표를 구해서 공연을 다녀왔죠. 그러니까 첫 번째 차이점은 팬들을 위해 가지고 초대권을 한 장도 발행하지 않기 때문에 팬분들은 한 분은 더 갈 수 있지만 이 공연을 취재하고 싶은 기자들은 갈 수 없는 그런 공연이라는 게 첫 번째 차이점이겠죠. 그리고 첫 번째 팬들에 대한 배려겠죠. 두 번째, 15,000석의 객석인데 이 KSPO돔 같은 경우에는 15,000석이 다 차지는 않는, 보통 10,000석 정도만 채우는데 굉장히 배치를 잘해서 15,000석을 꽉 채웠는데 자리에 가면 뭐가 있느냐? 하늘색 방석이 있어요. 이 방석은 뭐냐면 오랫동안 앉아서 공연을 보려면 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배려하기 위한 선물, 그러니까 굿즈를 이렇게 나눠주는 건데, 사실 이렇게 굿즈를 나눠주는 경우도 다른 공연도 많이 있죠. 근데 대부분 어떻게 나눠주냐면 그 공연장 입구에서 티켓 확인하면서 그때 나눠주거든요. 근데 이미 다 자리에 있어요. 왜 자리에 갖다 놨을까요?
그걸 들고 가는 수고로움을 덜어주기 위한 임영웅 씨의 배려겠죠. 또 하나는 뭐냐면 자리에 있으니까 공연을 보고 그냥 자리에 있는 줄 알고 그냥 갈 수도 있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소중한 거잖아요. 임영웅 씨 공연을 직접 왔다는 이 방석 하나가 입증해주는 소중한 굿즈인데, 그렇지만 또 임영웅을 사랑하는 팬분들은 다음 공연 볼 사람들 위해 가지고 그냥 여기 원래 있는 건 줄 알고 두고 갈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개인 개인 나눠준 게 아니라 자리에 있었으니까. 이런 혼동을 막기 위해서 사전 MC가 공연 앞두고 붐업을 하면서 했던 얘기가 공연 끝난 뒤에 꼭 챙겨가셔라. 여러분들 위한 선물이다. 그러니까는 이게 지금 임영웅 씨와 팬덤의 가장 큰 문제점은 서로를 너무 배려하다 보니까 팬분들도 너무나 갖고 싶은 방석이지만 다음 보는 사람들 위해서 두고 갈 수 있고 이게 또 괜한 공연 예산 들어갈까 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배려심이 있기 때문에 임영웅 씨에서 먼저 사전 MC 통해 가지고 그런 거 아니다. 여러분들 위한 선물이다. 꼭 챙겨가셔라. 서로 배려하다 보니까 이런 사전 MC만 힘들어지는 상황이 연출된 거죠. 그러니까 좌석 말씀을 드렸었는데 원래는 15,000석 규모지만 10,000석 정도만 되는 이유는 뭐냐면 공연장에 있으면 한쪽에 무대가 설치되면 이 무대 쪽 좌석을 사용 못하기 때문인데, 이런 데는 원래 그 스포츠 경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가운데가 그 경기장이고 둘러가지고 객석이 있는 거잖아요. 그걸 활용해서 중앙에다가 무대를 설치했어요. 무대 중앙에 뭐 많은 분들이 뮤직비디오에서 보셨겠지만 이번 컨셉이 이제 그 우주선 타고 오는 거기 때문에 우주선 컨셉의 중앙 무대를 만들고 무대 주변으로 그 객석과 딱 다가갈 수 있는 원형 보조 무대도 3개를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이제 그러니까 노래를 부르고 있으면 360도에서 다 관객들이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되면 어떤 분들은 뒷모습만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노래를 할 때마다 계속 위치를 바꾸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정면을 보게 되면 어떤 분들은 임영웅 씨 뒤태를 볼 수 있게 그렇게 해가지고 360도 모든 관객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이런 배려를 한 부분이 굉장히 좀 아름다워 보였다고 하는데, 그 다음에 또 하나 눈길 끄는 건 뭐냐면 이제 그 보통 뮤지컬이나 이런 거 하면 커튼콜 할 때 이제 막 그 객석 사이 복도를 막 배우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막 팬분들 만나잖아요. 임영웅 씨도 그런 이벤트를 했대요. 그래서 360도 돌면서 객석 1층, 2층 사이 있는 통로를 막 오가면서 손바닥으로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팬들과, 그러니까 팬들은 그 순간만큼은 바로 1m 앞에서 임영웅 씨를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더욱더 눈길을 끌었던 건 이때 어떤 노래를 부르면서 통로를 오갔을까요? 노래 제목은 손이 참 곱던 그대. 그러니까 본인과 하이파이브하는 모든 팬들이 손이 참 곱던 그대라는, 이거 얼마나 이 팬분들을 배려하는 마음이 있는지를, 그러니까 노래 선곡 하나라고, 그러니까 뭐 이벤트를 꾸미고 하는 것도 그냥 단순히 그래 뭐 내가 그 다니면서 통로에서 이렇게 어느 노래 할 때는 이렇게 손을 하이파이브 하면 팬들이 좋아하겠지 수준이 아니라 노래까지도 딱 맞춰가지고 팬분들이 그 손이 정말 참 고운 분도 있을 수 있겠고, 내지는 좀 뭐 손이 컴플렉스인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사실은. 모든 분들이 하이파이브를 하지 않은 모든 팬들마저 다 손이 참 고운 그대가 되는 상황을 연출한 거죠. 임영웅 씨가 참 이런 공연 기획도, 그러니까 공연 기획을 굉장히 잘하시는 가수분들이 많이 있어요. 막 하늘 날아다니고 막. 근데 임영웅 씨는 보면 모든 공연 기획은 딱 하나 포인트인 것 같아요. 팬들에게 다가가고 팬들에게 더 많은 걸 보여주고 팬들을 배려하겠다. 그렇지만 문제는 뭐냐면 어렵게 이 공연에 오신 분들은 기쁘겠지만 사실 못 오신 분들도 많잖아요. 그러면서 임영웅 씨가 앞으로는 주제 파악을 하겠다. 기사 제목도 주제 파악을 하겠다. 뭔 얘기가 했더니 임영웅 씨가 이렇게 오프닝 무대 끝나고 얘기했대요. 다음에는 호남 평야에서 공연을 해야 한다 뭐 이런 얘기를 듣고, 아, 아직 그 정도 아니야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티켓 구하기 정말 어려웠다는 얘기를 듣고 좀 마음 아팠다고 하면서 다음에는 더 주제 파악을 해가지고 많은 관객을 모시겠다 이 약속을 했대요. 이 얘기는 내년 전국 투어는 정말 호남 평야에서 열리지 않을까라는, 그 예전에 보면 락 페스티벌 같은 경우에 정말 넓은 막 그런 데서 하잖아요. 임영웅 씨는 충분히 그런 데서 해도 될 만한 락 페스티벌 비슷하게 임영웅 페스티벌 한번 해도 되지 않을까. 해야 돼요. 팬분들, 저도 그 얘기 들어보면 너무 힘들고, 좀 기자들도 좀 갈 수 있게 정말 넓은 데서 좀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리고 또 하나 약간 이제 노래에 대해서만 하나 좀 지난 공연들과 이번 전국 투어 달라진 부분을 들려드리자면, 당연히 본인의 히트곡들로 이 콘서트가 꾸며지겠죠. 근데 사실 임영웅 씨는 굉장히 많은 노래로 사랑을 받았고, 또 하나는 이제 그 TV 프로그램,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유명해졌기 때문에 본인 노래가 아닌 다른 선배 가수들의 노래도 많이 불렀었는데, 이번에는 상사화, 끝사랑, 나와 같다면 이런 그러니까 본인 노래가 아니어서 잘 공연에서 부르지 않던 노래들도 라이브로 선사하면서 많은 박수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계속 본인의 이제 전국 투어를 매년 해가면서, 아, 팬분들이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본인 노래도 있지만 예전에 불러가지고 그 유튜브에서 굉장히 화제가 많이 되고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다른 가수의 노래를 라이브로 부르는 거에 대한 팬들의 니즈가 있다라는 걸 감안해가지고 그런 부분도 넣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아, 이게 노래 선곡 하나하나까지도 얼마나 팬들을 배려하는지를 또 알 수 있는 대목이겠죠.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좀 재미있었던 부분은, 임영웅 씨 팬덤은 20대부터 노년층까지 굉장히 다양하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중장년층 이상이 많겠죠. 그러다 보니까 티켓팅을 본인이 한 게 아니라 자식 내지는 손주분들이 해준 경우도 많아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티켓팅만 해주는 게 아니라 공연장에 모시고 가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연장 주변에 공연이 시작됐음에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또 어떤 분은 그 전날 공연을 본 팬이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금 올림픽공원에 오면 올림픽공원 자체가 그냥 임영웅 페스티벌이니까 그냥 임영웅을 좋아하는 팬분들이 그 분위기를 느끼기 위해서 오고, 또 그 공연장 밖에 있으면 정확히 들리진 않지만 그 뭐 함성 소리, 노래소리 들리잖아요. 그걸 느끼러 왔다는 분들도 있고, 또 하나는 그러니까 임영웅을 좋아하는 부모를 뒀다는 이유로 자식들 분들도 많이 와가지고 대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어떤 걸 만들었냐면 그 팬분들을 모시고 온 자식들을 위한 대기 장소를 따로 마련해뒀대요. 그러니까 편하게 대기하시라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사실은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지만 이런 부분까지 배려하는 공연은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런 대기 공간까지 만들어가지고 그 공간에 오신 분들은 다 서로 모르시는 분들이고 공통점이 없어 보이지만 공통점이 하나가 있죠. 부모님이 임영웅을 그러니까 임영웅이라는 하나의 키워드로 또 새로운 사람들이 모여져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20대 팬은 원래 임영웅 팬이 아니었는데 부모님 모시고 공연 왔다 갔다 하다가 본인이 더 팬이 됐다고 그러면서 어머니와 함께 공연장을 왔다고 하는데, 이렇게 계속 임영웅의 그 팬덤은 계속 커지고 있는 거죠. 커지는 게 임영웅이라는 스타가 매력이 있어서이기도 하지만 그 배려심을 통해 가지고 임영웅에 관심을 갖게 되고 임영웅을 사랑하게 되고 이런 팬들이 많아지는 거겠죠. 또 하나는 그러니까 이 현장에 갔던 기자가 굉장히 많은 콘서트나 내지는 뭐 여러 연예 현장을 갔던 기자인데 본인이 갔던 현장 중에서 가장 안전요원이 많았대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노년층 팬들도 많이 있고 하기 때문에 그 공연장부터 지하철역까지 가는 길 내내 이 안전요원들이 배치돼가지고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돕고, 또 하나는 공연장 내부가 굉장히 그 통로나 이런 게 좁고 또 어두워요. 게다가 공연 도중에 잠깐 뭐 화장실 간다거나 나가신 분들이 있을 때는 굉장히 어두워가지고, 근데 그 안전요원이 많았기 때문에 그 안전요원들이 그 공연장 내에서도 팬들이 이동할 때가 있으면 다 발 아래다 플래시를 비춰줘가지고 이동이 불편하지 않게. 그러니까 임영웅 씨는 아마 전국 투어를 한 번 할 때마다 뭐 몇백억 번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큰 수익을 누릴 거예요. 근데 아니 뭐 인기 많은 가수가 좋은 공연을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번다, 당연한 거겠죠. 돈 많이 버는 거 팬들도 원하겠죠. 하지만 임영웅 씨는 최대한 방석 같은 걸 만들어서도 다 거기 인건비 들어가겠지만 15,000석에 다 하나씩 가져다 두고 안전요원을 가급적 많이 활용해가지고 팬분들이 불편하지 않게 해주고, 또 가족들 같이 온 가족들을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만들어 놓고, 뭔가 이렇게 그 큰 수익을 내는 공연인 만큼 그거를 굉장히 그 좋은 무대나 음향 장비 이런 걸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팬들을 배려하는 측면에서 사용하고 있다는 부분이, 아, 임영웅이라는 가수가 정말 배려심과 통이 큰 가수구나, 그런 부분 때문에 팬들이 더 많은 사랑을 해주시는 것 같고, 이런 부분이 서로 어우러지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새로운 팬덤 문화, 새로운 대중문화 예술계의 문화가 만들어진다는 부분이 굉장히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여기까지고 다음 전국 투어는 저도 한번 티켓팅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보고 와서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얘기를 팬들은 좋아하지 않으시겠죠? 제가 실패해야 그 표가 여러분에게 돌아갈 테니까. 그래서 제가 티켓팅 성공하면 좋은 직관기를 들려드릴 수 있고 실패하면 팬분들을 위한 배려였습니다. 감사합니다.